저는 람브라스 거리 옆에 있는 바르셀로나의 명소, 보케리아 시장으로 갑니다. 보케리아 시장이 없으면 어디에도 없다는 말이 실감 나는데요. 망고 스틴, 두리안과 함께 세계 3대 과일에 속한다는 과일을 맛봤습니다. 음, 처음 먹어보는 과일이거든요. 이 속이 빨간 오렌지는 블러드 오렌지라는 돌연변이 오렌지입니다. 지구상의 어떤 오렌지보다 맛있고 비타민 C가 풍부합니다. It's very good too. 하몽입니다. 소금에 절인 돼지 뒷다리인데요. 스페인하면 하몽을 떠올릴 정도로 어? 대표적인 음식이죠. 아, 그라시아스. 하몽은 훈제한 햄이 아닙니다. 트라이? 음. 베 okay. 촉촉하고 고소한 하몽 맛은 먹어봐야만 이해할 수 있죠. 이베리코리 아, 오니 이. 아 h i s 은 s black and this i 가 white. This is 만 l 거 t t l e bit of a l i 든 t l e bit of a l i 래 t 스페인 사람들의 하몽 사랑은 유별난데요. 최상급 하몽은 다리 하나에 100만 원을 호가하죠. 아하. 시장 곳곳엔 가벼운 식사를 할수 있는 바가 있는데요. Can see? Can 이분이 아, 보케리아 시장에서 가장 아, 유명한 fish, fish. 피노초 할아버지입니다. 아, 이 아, 바에선 fish. 다양한 타파스를 파는데요. 타파스는 음료와 함께 간단히 먹을 수 있는 음식을 말합니다. 작은 그릇에 담긴 모든 음식을 타파스라고 할 정도죠. 올뚜기를 넣은 병아리콩 요리입니다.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달다고 했는데 진짜 달아. 달아. 타파스는 맛있는 음식을 적은 양으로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스페인의 문화죠. 안녕. 규아버메 인사. 타파스 만드는 과정을 보려고 바쁜 주방에 들어가봤는데요. 이 주방에는 비법이 따로 없었습니다. 이른 아침 보케리아 시장에 막 도착한 가장 신선한 해산물과 고기.

핀너초 할아버지는 매일 새벽 6시면 이곳에서 인생을 시작합니다 아침 먹으러 오는 상인부터 시장을 보러 온 단골손님 소문을 듣고 찾아온 외국인 관광객들까지 단번에 그와 친구가 됩니다 지금 저분이 8 0대인데 저분을 한분 때문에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행복해요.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저도 보면서 되게 행복해요. 되게. <laughs> 맛있는 타파스는 물론이고 핀너초 할아버지의 활기찬 웃음으로 마음까지 싱싱해지는 곳. 보케리아 시장이었습니다.